자, 이번에는 선우수 어떻게 될까요? 아, 이번엔 제가 선수네요. 자, 귀마냐 양귀마냐. 근데 선택은 자유롭기 때문에. 아, 원악마예요? 와, 원악마를 <laughs> 야, 못 두는 게 없어. 하유명 프로 원악마 깔았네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전혀 생각지 못한 원악마라니요. 아, 뭔가 있나? 뭔가 있으면 살짝 꼬아가야 되는데. 일단 정형포진으로. 잘 모르겠어요. 자, 원악마 차릴 것 같은데요. 모르니까 그냥 초반은 좀 무난하게 둘게요. 귀포를 빨리 하네요. 예. 귀포를 빨리 하면은 일단 원악마는 뭐 수순차일 수도 있는데 이러고 나중에 원악마 갖출 수도 있고. 자, 살을 올리고 두겠습니다. 저 이 원악마 처음 봐요. 이렇게 두는 원악마를 처음 상대해봐요. 여기 끝에 병도 올릴 것 같죠, 느낌상? 원악마 안 갖췄으면 여기 이제 붙는 수단이 있긴 해요. 그러면은 차가 올라서면 이제 장군이 나오니까 차 올라서는 거 안 되고 원악마 갖추면은 장군 치고 눌러야 되는 거고요. 그냥 마가 나올지 아니면은 궁을 튼다든지 변칙적으로 대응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냥 일감은 원악마 나오는 게 맞는 것 같긴 하고요. 아, 여기에 쓴다. 달려가면은 같이 달려오고, 와, 이거를 선수로 뽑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여기 들어가면은 그냥 마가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저도 한번 참겠습니다. 그냥 참아야지. 자, 이제는 한의 선택입니다. 여기까지는 인정. 여기까지는 인정해주고, 마가 나오는 수를 좀 수읽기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상대가 마 나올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원래 하유명 프로가 원악마도 상당히 잘 둬요. 예. 친선대국에서는 원악마를 더 많이 두긴 합니다. 예. 그쵸, 나오죠. 저 같으면은 궁을 내리지 못할 것 같고 차를 한 칸 올린다든지, 왜냐면 차를 올리는 거는 장군 치면은 자연스럽게 궁 내리고 대차가 되거든요. 차를 한 칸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귀상 위에 병을 올려서 살랑살랑 압박을 할 것 같고, 아니면은 아싸리 궁을 틀어버리는 거?
어차피 이쪽 공격하려는 거니까 그냥 궁을 틀어버리는 거? 들고 사닫고. 왜냐면은 제가 이제 면 잡으러 가면은, 면포 잡으러 가면은 포를 옆으로 넘겨야 돼요. 한번 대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포가 이탈하는 게 아예 싫으면은 궁을 틀어서 살을 닫고, 아, 역시나. 자, 일단은 귀마가 한번 나가서 보겠습니다. 요런 거 달려오는 건 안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잘 안 되는 거. 상대는 이제 이쪽으로 빠져서 둘 가능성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은 뭐 살을 닫고 닫으면 여기 달려오면은 달려오는 거는 잘 안 될 것 같은데, 왜냐면 그냥 포 넘기면 먹을 때 다시 쓸면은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니면 포를 여기 넘기고요. 상이 나가서 여기 양득하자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쪽을. 근데 포를 넘기면은 차가 이제 상 달라고 와요. 그러면 나가는 순간 여기를 막기 때문에 잘 안 될 것 같고, 여기를 한번 몸싸움을 살짝 걸어보겠습니다. 여기를 올리는 거는 차가 돌라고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는 거를 좀 부담을 줘야 돼요. 내가 이쪽 공격하는 게 아니라 여길로 돌아설 수도 있다. 만약에 차가 빠져서 살을 닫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제가 다시 공격을 하는 거고, 이거는 먼저 먹는 것보다는 안 먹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은 먼저 먹으면은 상의 타겟에 이 병이 놓이거든요. 그것보다는 졸병대가 되고 병이 이 자리에 위치하는 게 훨씬 낫죠. 자, 이거는 일단은 교환하고요. 자, 한번 물어보죠. 눌리는 것보다는 상이 여기 가가지고 이 차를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대응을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차가 노골적으로 상을 쫓으러 사선을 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차피 사선을 한 차가 와도 초차가 마달라고 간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사선보다는 미리 말을 지키는 게 낫죠.
10초 남았습니다.
이게 뭐야? 와, 이렇게 지킵니까? 요거는 의외다. 요건 좀 의외인데요.
10초 남았습니다.
보통은 기물 지킬 때 묶이니까 측면에서 지키라는 거거든요. 잡아줄 때. 이거는 뭐냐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면은 이쪽이 공격당하잖아요.
양쪽을 다 커버하겠다. 상황 봐서 차도 빠지고, 아니면 뭐 여기 오면 이렇게 지금 지켜주니까 양쪽을 다 보겠다. 여기를 잡으면은 건너가는 수가 이제 사라지기 때문에 건너가는 수도 남겨두고 마도 지키고 두 가지를 다 생각했는데요. 약간은 좀 뭐라 그럴까, 스스로 기물을 누르는 감이 없지 않은데 여기 막혀가지고 어차피 저라면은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아무리 뭐 이게 싫다고 해도 와, 공격이구나.
10초 남았습니다.
아니면은 제가 생각하지 못한 건 여기를 공격하려고 지금 이렇게 둔 건가? 공격의 의도가 있으면은 그거는 좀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저는 이제 수비만 생각했는데 상대는 여기 돌파. 아, 거기까지 봤어요. 돌파하는 수까지 계획이 다 있었구나. 상대가 고민이 되죠, 여러분? 이걸 먹을지 아니면은 마대를 할지. 자, 여기서 이제 그 사람의 성향이 드러나거든요. 평소 같으면은 성향이 잘 안 드러나요. 되게 위기에 딱 봉착했을 때 그 사람이 이제 성격이 드러나는 거죠. 저라면 때릴 것 같은데 이제 때리는 건 진짜 난전이라서 엄청 깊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왜 마대를 했냐면은 마대하고 포만 뒤집으면은 이쪽 반대포가 여기 넘어가지고 여기 쏘는 자리가 너무 좋거든요. 네, 포가 여기 넘는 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 생각하고 있고요. 올 것이 오는구나. 올 것이 오는구나.
10초 남았습니다.
자, 저도 한번 연장을 하겠습니다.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먹고요. 먹으면 이제 막 차대를 붙이는 거? 차대를 붙이는 거 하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같이 먹는, 이걸 먹는 거는 상대의 의도대로 되는 거라서 제가 졸로 말을 먹을 순 없고, 마가 이제 병을 때려요. 때리고 먹을 때 다시 돌아온다든지, 아니면 여기를 갈 수도 있고, 마가 취한 다음에 먹고 간다. 서로 되게 난전이 될 것 같고요. 자, 먹고 차대를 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좀 더 난 것 같아. 이게 먹는 거는 마가 다시 들어와가지고 또 선수로 상도 뒤에 상도 걸리고 이렇게 이 자리 뜨는 수도 생기고 막 그래서 어쨌든 원앙마가 자연스럽게 깨졌기 때문에, 근데 또 상대가 깊게 수읽기를 하면은 아마도 차를 한 칸 들어서 이 자리까지 추후에 빠지는 거를 수읽기 했을 수도 있어요. 네, 그거는 어쨌거나 이제 반대로 빠지는, 누가 먼저 반대로 도냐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서 그것까지 생각하고 뒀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와, 깊다 깊어. 깊은데요. 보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차대를 하겠습니다. 산길이 너무 좋은데? 차가 반대로 빠져있는 게 겁나가지고. 아, 근데 한에서 되게 잘 지금 수습이 된 것 같아요. 왜냐면 맞뜨는 자리가 너무 좋아서. 네, 맞뜨는 수가 있어서요. 팽팽하네요, 장기. 누가 좋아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게 참 프로 기사랑 두면은 그냥 제가 보고 있는 수를 상대도 다 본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저만 막 아무도 모르게 저만 보고 있는 수 막 그런 게 거의 없어서, 그래서 대부분 좀 형태를 누가 더 좀 다 잘 갖추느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는 뭐 차가 안 나갈 수가 없죠. 형태 싸움이. 자, 다 교환교환 해버리나요?
10초 남았습니다.
점오 싸움.
10초 남았습니다.
점오라. 누가 좋은 건가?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상대 사선을 일단은 접수할게요. 자, 여기도 달라고 하죠. 넘길 것 같은데 포를.
10초 남았습니다.
만약에 차대 붙이면은 차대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자, 일단은 차대는 패스. 반대로 돌고 싶죠.
10초 남았습니다.
공격하면은 이제 반대로 돌아야 되고, 예, 공격하려면은 지금처럼 돌아야 되는 게 맞고요. 때려? 먹는다? 자, 상사대가 싫었나봐요, 상대가. 상사대 너무 아끼었나? 좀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근데 이제 여기 포가 제가 여기 넘으면은 얘가 죽긴 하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닫어라.
10초 남았습니다.
닫아야지 뭐 어떡해요. 아, 이 상 잡아야 되는데. 이 상 잡아야 이거 장기가 풀리는데. 허허, 공격! 공격이다. 야, 이거 까다로운데요, 대응하기가. 자, 저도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아, 사선이 상대가 또 제 사선을 잡으니까 아프네요. 기분 같아서 포로 병 때리고 싶은데 포로 병을 때린다.
아, 이건 밀릴 것 같아서 이거 때리겠습니다. 사병이 너무 튼튼해서 이건 때려야 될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상이 나오는 게 더 강력했었던 것 같은데. 점수 차이는 더 벌어졌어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리 오나요? 상 나오려는 거니까 일단 못 나오게 여기 막아놓죠. 자, 빠지고요. 막아나가야지 뭔가 낙이 있을 것 같은데, 장기가. <laughs>
10초 남았습니다.
이거 뭐야? 면 잡겠다는 것 같아. 면 잡겠다는 거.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포로 사치는 거 조심해야겠는데요.
10초 남았습니다.
피 말린다, 승부가. 나쁜 녀석들이 슬금슬금 올라오네. 아, 이거 어떡하냐. 큰일났다.
10초 남았습니다.
이거 묘수 나올 것 같은데요? 묘수?
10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 오늘도 민궁이네. 아, 나 맨날 민궁이야. 어떡해. 난리가 났는데요, 장기가. 아, 여기 간 게 완전 뻘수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넘기면 되고. 차가 여기 간 게 완전 뻘수가 됐네요, 뻘수가. 야, 이거 진짜 떨린다. <laughs> 와, 너무 떨리는데?
10초 남았습니다.
민궁의 서러움. 아, 서러워, 서러워. 서럽구나. 아, 침이 바짝바짝 마르는데요, 진짜, <laughs> 장기가.
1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통보자고 한번 가볼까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지우 나이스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눈 밑에 눈물인가요? 화이팅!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살짝 울었는데 들켰네. 아, 이거 연장이 없어요. 어떡하지? 넘겨야 되나? 아, 잘못 뒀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잘못 뒀다. 잘못 뒀다, 잘못 뒀다. 아, 잘못 뒀다. 잘못 둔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 초읽기라 수가 안 보여요. 여러가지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야, 한 판 두는데 이렇게 <laughs> 피말리면 어떻게 두지 이거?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졌나 본데 이것도?
10초 남았습니다.
졌나봐요, 졌나봐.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맨날 민궁이냐, 어떡해. 맨날 밍밍해요, 장기가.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응? 아, 이거 외통이구나. 아니구나, 아니구나. 잘못 봤다. 외통인 줄 알았네. 외통은 아닌데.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laughs> 야, 이게 뭐야. 야, 이런 수가 있어요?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반격을 하네. 대단합니다. 하명 프로도.
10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빨리. 부지런히 올라가야 되는데요. 이거 시간이 없어요. 사실 아까 전에 장장군 반복수가 있긴 했는데 원래 카장이면은 한이 이겼죠.
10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카장이면 한이 이겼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아, 올라가야죠. 일단은 한 판을 1시간 넘게 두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아까 8시에 딱 시작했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상벽은 다 막아놨어요. 예. 아, 진짜 피로감이 장난 아닌데, 이게 진짜 한 판 두는 게, 아, 무슨 카장 일반 대국 한 10판, 한 서너 판 두는 것 같아, 진짜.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대단하죠, 하이명 프로. 솔직히 이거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버티는 게.
10초 남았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빅장 없죠. 카장 룰이라서 빅장은 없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제가 지고 있습니다, 1대0으로. <laughs> 아, 아닐 거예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상은, 아, 일단 가둬야 되나? 가두고.
10초 남았습니다.
상을 어떻게 잡죠? <laughs> 저 상 잡는 것도 일인데.
10초 남았습니다.
몇 수 안 남았어요.
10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 진짜 이거 에너지 소모가 장난 아닌데.
<laughs> 아, 너무 힘들다 진짜. 궁이 돌아야 되는데 돌고 사실은 여기 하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 장군인데. 네, 잘 뒀습니다. 어우, 힘들어. 와, 한 판 진짜 오래 뒀다. 1시간 20분 뒀어요, 여러분. 야, 너무 힘든데요. <laughs> 진짜. 어우, 잘 뒀습니다. 어우, 진짜 빡빡하다.
I wonder if we'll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touch like back when we.